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저는 경남 사천시에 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 물건은요, 현재 신축 중인 축사입니다. 이 축사의 매매 조건은 축사를 다 짓고 난 다음에 허가사항까지 다 완결 짓고 매매하는 그런 조건의 땅입니다. 현재 이곳은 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좀 주변이 어수선한 편입니다. 그렇지만 최선을 다해서 오늘 영상을 한번 찍어보면서 이곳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곳은 다른 곳에 비해서 아주 위치적으로나 지리적으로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현재 진입로 부분입니다. 대형 차량도 진입이 가능할 정도의 폭을 가지고 있는 그런 시멘트 포장로이고요. 이 시멘트 포장로는 사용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이 사용이 가능한 조건입니다. 그러면 이 축사를 둘러보기 전에 이 축사에 대한 간략한 내용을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의 지목은 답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이곳의 면적은 약 2326평 정도 되는 그런 땅입니다. 전체 이 축사의 건축 면적은 약 720평입니다. 축사 면적만 720평이고요. 퇴비사는 별도로 약 100평 정도 허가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천천히 공사 중이지만 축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지붕 부분과 좌우측 부분에 설치되어 있는 시설들을 잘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축 축사이기 때문에 아주 깨끗하고, 그리고 현재 위치적으로도 좋고, 그리고 이곳은 태양광 시설도 함께 가능한 그런 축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을 유심히 한번 끝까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곳은 약 360평 정도 되는 축사가 각각 따로 두 동씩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총 합쳐서 약 720평 정도 되고요. 지금 첫 번째 A동 축사를 지금 살펴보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완전 마무리는 되어 있지 않는 상태입니다. 공사는 전체적으로 마무리하고 매수인에게 인도해주는 조건입니다.
그러면 왼쪽과 오른쪽을 천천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곳은 조금 있으면 건축이 다 끝나고 허가까지 다 완료되지 싶습니다. 지금 기둥 자체는 H빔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즘은 자재비가 엄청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인건비도 많이 올랐고요. 그렇기 때문에 축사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자재비 대비 그리고 인건비 대비 이곳이 그렇게 비싼 축사는 아니라고 생각되실 겁니다. 그리고 가격은 제가 나중에 후반부에 오픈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축사 주변에는 인가가 없습니다. 아주 먼 곳에 주택이 있기 때문에 민원의 소지는 전혀 없는 그런 곳에 위치해 있는 축사입니다. 지금 저 앞쪽에 보시면 아직 공사가 마무리되어 있지는 않습니다만 하나씩 하나씩 완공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지금 보시는 곳은 100평짜리 퇴비사 건물입니다. 이 퇴비사 건물도 입구 쪽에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퇴비를 꺼낼 때는 충분히 수월하게 꺼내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저 안쪽, 그 다음 B동의 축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B동 축사도 지금 A동 축사와 얼추 비슷하게 설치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지금 A동과 B동은 약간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우리가 축사를 운영하는 데는 아무런 어려움 없이 축사가 운영할 수 있는 그런 거리에 있는 축사입니다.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지금 저 앞에 보시면 축사가 그 다음 B동 축사가 보이실 겁니다. B동 축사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 우수시설이 지금 잘 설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저 안쪽으로 한번 진입해서 안쪽 시설, B동 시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축사가 완전하게 완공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좀 어수선할 수도 있습니다만 현재 이 정도의 규모 같으면 소가 약 한 200두 정도는 사육이 가능할 정도의 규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50두에서 200두 정도 사육하고자 하시는 분은 꼭 이곳을 한번 유심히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태양광 시설도 위에 설치할 수 있는 조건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 축사를 운영하면서 태양광 시설을 올리고 싶으시다면 충분히 올려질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리고 태양광 자리를 올리고 싶으면, 태양광을 올리고 싶으면 저희들에게 말씀하시면 업자들까지 섭외를 해서 저희들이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곳도 역시 앞쪽 A동과 마찬가지로 좌우측으로 축사가 배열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직 완공 단계는 아니고요. 그리고 천장 부분은 나중에 완공 검사를 받고 나면 또 다른 시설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염두에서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이곳은 다른 곳에 비해서 접근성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이나 왼쪽을 보시면 인가가 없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가 축사를 민원 없이 말썽 없이 오랫도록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곳은 일조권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좌우측 쪽으로 그리고 앞쪽으로 임야가 싹 가르고 있기 때문에 우풍이라든지 그리고 한겨울에 찬바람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충분히 막아줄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위치해 있는 땅입니다. 지리적 조건은 정말로 좋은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천천히 저 끝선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기 때문에 조금 어수선합니다. 그렇지만 축사를 운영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상기하시고요. 천천히 이곳을 한번 유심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이 축사를 둘러보면서 이 축사에 대한 간략한 내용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축사는 신축부지입니다. 완공검사까지 받아서 인도해주는 조건이고요. 지목은 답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이곳의 전체적인 면적은요, 약 2326평 정도 되는 그런 곳입니다. 축사의 순수 건평은 약 720평 정도 되고요. 약 한 소를 150두에서 200두 정도는 충분히 키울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퇴비사가 별도로 약 100평 정도 허가가 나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축사의 매매 가격은 11억 5천만 원입니다. 충분히 이 가격은 가능하리라고 보고요. 그리고 자재들을 보시면 H빔, 기타 아주 좋은 재질들로 지금 건축을 해놨기 때문에 충분히 그 값어치는 하리라고 생각됩니다. 아마 이 정도의 규모는 지금 현 상태로서는 그 금액으로는 세울 수 없을 정도로 인건비라든지 자재비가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충분히 한번 생각해 봐 주시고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한 점이 계시면 전화를 주시고요. 그리고 저는 평일도 마찬가지지만 주말에도 사무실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주말에도 전화 많이 주시고요. 이상으로 총리공인중개사무소 소장 이영수였습니다.
영상을 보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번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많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전화 주시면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